네, 조쌤입니다. 여기 독학사 홈페이지에서 합격 조회 버튼이 있습니다. 이것을 누르면 마지막 사 단계 합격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드디어 합격했죠? 여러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점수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예, 국사 구십 점, 영어는 백 점. 운이 좋았습니다. 주관식까지 다 맞았네요. 그 다음에 나머지 과목들도 다 육십 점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최종 여부가 합격이라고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네, 정말 운이 좋았던 것 같고요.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도 독학사를 통해서 또 원하는 분야의 학위를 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올해 초부터 울트라러닝 책을 읽고 자극을 받아서 이 울트라러닝 프로젝트를 시작했고요. 그래서 독학사를 시작했죠. 일 년 만에 이제 직장 다니면서 이렇게 합격을 했고요. 여러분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유료 강의는 단 한 개도 듣지 않았기 때문에 비용은 순수하게 책값만 들었습니다. 예, 사진 보시면 제가 푼 문제집이나 심리학 서적들인데 약 삼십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짧은 기간 내에 학위를 딸 수 있었던 비결이 몇 가지 있을 텐데 제가 그 중에 한 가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메타인지는 대상을 인지하는 나 자신을 다시 한번 인지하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학습하는 나의 모습을 위에서 내려다보는 것입니다. 나를 외부의 시선에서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분석하는 훈련이죠. 메타인지에는 가치관, 시간관리, 멘탈관리, 학습법, 휴식관리 등 다양한 측면이 다 포함되죠. 네, 그래서 이 메타인지 능력을 짧은 시간 내에 향상시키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꾸준한 연습과 시행착오가 필요하겠죠. 자, 이 메타인지를 조금 쉬운 말로 이해하려면 자기 성찰로 보시면 됩니다. 자기 자신에게 주기적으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또 깊이 생각하고 끊임없이 고민하면서 나만의 정답을 찾아가는 습관을 갖는 것이죠. 학습과 관련해서 예를 들자면 이렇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잘 이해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효율적으로 암기할 수 있을까? 이 개념의 더욱 구체적인 예시는 무엇일까? 이 이론을 세 줄로 요약하려면 어떻게 할까? 여행에 비유하자면 이 메타인지는 목적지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 메타인지는 지도입니다. 학습뿐만 아니라 어떤 영역이든 이 메타인지는 적용될 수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타크래프트 게임에도 적용할 수 있죠. 어떻게 해야 내가 초반 러쉬를 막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유닛의 조화를 이룰 수 있을까? 내가 지난 게임에서 진 결정적인 원인이 무엇일까? 메타인지는 이 게임에서 전략을 활용하는 능력과 같은 것입니다. 메타인지는 이처럼 정말 중요한데요. 어, 메타인지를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어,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늘 착각에 빠지죠. 그것을 경계해야 되겠습니다. 자신에 대해 함부로 확신하지 말고 객관적인 데이터와 외부의 시선으로 자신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착각을 많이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진실이 밝혀졌을 때 핑계를 댄다는 점이죠. 제가 수많은 학생들을 가르쳐 봤는데 가끔 학생이 잘못된 방식, 자신에게 맞지 않는 방식으로 열심히 공부하다가 시험을 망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 방식이 너에게 맞지 않다라고 알려주죠. 그럴 때 두 가지 반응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핑계를 대죠. 자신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대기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반대의 반응도 있습니다. 바로 인정하고 선생님인 저한테 묻는 것입니다. 선생님, 저한테 맞는 방식이 무엇인가요? 알려주면 제가 그렇게 할게요. 이런 학생이 바로 발전하는 학생이죠. 끊임없이 발전하는 사람은 질문하는 사람이죠. 핵심적인 질문을 잘하고 그에 대한 대답을 찾아가는 거죠. 저는 질문하지 않는 것이 가장 무서운 질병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질문하셔야 합니다. 특히 자기 개발을 위해 끊임없이 질문하세요. 이 메타인지 능력은 어떤 면에서 질문하는 능력입니다. 질문을 한다고 해서 정답이 그대로 주어지는 건 아니죠. 우리 인생은 복잡하고 어려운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진정한 나를 알아갈 수 있나요? 테스트 해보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주변에 물었더니 여러분에게 A라는 특성이 있다고 하면 여러분은 A에 적합한 학습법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테스트해보니까 성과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B라는 방식으로 바꿉니다. 테스트해보니까 성과도 좋고 만족감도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B라는 방식이 더 적합한 것이죠. 메타인지를 중시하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테스트합니다. 나를 최적화하기 위해서죠. 현대에서 메타인지를 가장 잘 사용한 사람 중 한 명이 스티브 잡스입니다. 그는 끊임없이 자신과 또 자신의 상품과 이 사회 전체를 최적화하기 위해서 노력했죠. 자, 여러분이 메타인지의 중요성을 깨닫고 적용하기 시작하면 여러분은 더 이상 평범한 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매트릭스 위에서 자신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이죠. 일 년의 학위를 따는 것은 메타인지로 해낼 수 있는 여러 가지 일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